네, 이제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인데요. 일 절, 이 절 두 절 말씀만 제가 봉독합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땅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아멘. 예, 우리는 지금 다윗의 이 도망자의 인생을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도망을 하는 상황이지만 하나님 앞에 왕의 수업을 계속 하고 있고 믿음의 진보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나눴습니다. 두 번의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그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반응했던 거죠. 그러나 그런 믿음이 성장하게 하신 것도 사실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나발의 사건 기억나시죠? 아비가일이라는 지혜로운 여인을 하나님이 보내셔서 사울, 다윗의 믿음을 좀 세워주셨던 거죠. 그런 결과로 그는 계속해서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이 인생의 주인이요 역사의 주인인 것을 깨닫고 어, 복수하고 보수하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믿음을 지금 보이고 있는 거죠. 바로 그 사건 이후에 오늘 이제 다윗이 더 이상 이 도망자의 삶이 피곤하고 힘들었던지 그는 또 다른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의 선택과 관련된 이야기, 그 첫 사건을 함께 나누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이제 더 이상 이 도망자의 삶에 지친 겁니다. 그리고 두려움에 또 자신의 삶을 어떻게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언젠가 이러다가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지. 내가 죽고 말 거야. 라는 생각이 불현듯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결론을 내리나요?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자. 망명하자. 여러분, 이 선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나를 다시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내가 블레셋 땅으로 피난하고 망명하면 사울이 나를 찾다가 단념하고 포기할 거다. 이제 나는 자유롭고 사울도 포기할 것이다. 오늘 이렇게 이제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떡하나요? 이 절입니다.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로, 아기스에게로 건너갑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건, 이 사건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우리 사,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보면 이 똑같은 일이 벌어졌었죠. 이때는 지금 사무엘상 이십칠 장에는 다윗과 함께한 사람이 장정만 육백 명입니다. 만약에 남녀노소를 합치면 한 이천 명 가까이 됐다, 적어도 이천 명 가까이 된 숫자다 할 수 있어요. 이 적은 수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들을 먹이고 이들의 보호를 하고 이들의 어떤 뭐 모든 먹고 사는 문제들을 해결해주는 부담도 부담이지만 사울왕의 어떤 칼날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것이 너무 힘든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이제 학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기스라고 하는 가드 왕에게 망명을 요청하며 내가 당신의 용병이 되겠습니다. 나를 받아주십시오. 이런 조건이었을 거라는 거죠. 왜요? 지금 다윗은 육백 명의 어떻게 보면 뭐 잘 훈련된 사람이 아닐지라도 군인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런 조건으로 들어가기를 허락을 요청하고 허락을 받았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여러분과 함께 고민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거죠. 오늘 이 장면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여쭈는 일이 없어요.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예, 그가 아기스 왕에게 가서 미친 척을 하며 가까스로 살아남았던 그, 그때 그 기억을 하며 그 이후에 하나님께 여쭙는 것이 어떤 생활이 되고 습관이 되었던 그가 지금 이 순간에는 하나님께 여쭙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나요? 내가 더 이상 두려워서 못 살겠습니다. 또 나와 함께한 이 식소들을 내가 어떻게 거느려야 될지 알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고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 앞에 독대하며 나갔어야 되는데 그는 그런 작업이 없는 거예요. 그냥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아기스 왕에게 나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다윗의 인생이 그러지 않았는데 한 번씩 이런 실수가 있는 거죠. 왜 이런 실수가 거듭될까요? 여러분, 우리가 어제 사울은 하나님 앞에 인생이었지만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인생, 사울은 하나님 앞에 인생을 사는 그런 삶을 훈련하고 연습하지 못했지만 다윗은 하나님 앞에 사는 삶을 훈련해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에서도 두 번이나 용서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랐다. 다윗의 신앙을 본받자 했어요. 그런데 바로 그 다음 이십칠 장을 들어서면서는 이 다윗이 자기 마음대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고난의 때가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자기 나름대로 이 고난의 어떤 시간을 조절하고 싶은 마음에 그냥 들어가는 거죠. 블레셋의 가드 왕 밑으로.
여러분, 오늘 이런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고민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우리의 삶에 쉽지 않다. 사울은 어떻게 보면 그냥 그렇게 이미 너무, 예, 너무 하나님을 불순종하는 삶에 길들여진 모습이라고 치면 좀 이해가 되지만, 다윗은 그래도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 몸부림치는 인생이지만 이럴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러기에 오늘 우리에게 교훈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의 삶에 바른 선택을 하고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다. 오늘 그 교훈 앞에 우리가 머리를 숙이고 잘 배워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삼 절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육백 명이 모든 자기 가족들과 함께 지금 이 블레셋 왕, 가드 왕 아기스에게 왔다. 지금 그 얘기죠. 물론 여기서 이 아기스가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등장하는 아기스와 동일 인물이냐? 우리는 좀 그렇다 안 그렇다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예, 분명한 어떤 이 설명이 나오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그들을 수용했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예, 이제 또 이 사실을 알려주는 사람이 있어서 사울이 다윗이 블레셋으로 돌아, 들어갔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이제 수색하지 않게 되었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오 절이에요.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여러분, 이건 지금 이 이천 명이라는 사람이 그것도 유대인이잖아요. 이들이 블레셋 사람 성, 이 가드의 왕도인 이, 이 가드 성에 들어가 산다고 한다면 이건 뭔가 좀 불안하고 불편하겠죠. 블레셋 사람도 불편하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감시받고 있는 다윗도 불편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겸손하게 말하는 거죠. 왕이신 당신의 성읍에 우리가 함께 있는 게 우리는 가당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 다른 성읍을 하나 주실 수 없을까요? 라고 요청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어떤 그런 다윗과 아기스 왕의 어떤 인간관계로만은 이런 거래가 있을 수 없겠죠. 그래서 이제 학자들이 용병으로 헌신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조건을 내걸 수 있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이 시글락이란 땅을 아기스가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글락이라는 이 땅이 예, 유다 왕, 왕족의 땅으로, 왜요? 유다, 유다의 지금 다윗 왕의 개인 소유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유다 왕에게 속하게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시글락이 또 재미있는 것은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보면 예, 시므온과 유다 지파의 이 경계에 있는 지역이에요. 근데 그것, 그, 그 지역을 아직 차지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다윗이 그 시글락이라는 땅을 차지하게 됐다. 이런 좀 역사적인 또 어떤 이 의미 있는 사건이 된 거죠. 그래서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난 산 날수가 일 년 사 개월이었다. 이렇게 좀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뭘까요? 예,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을 여쭙고 사는 인생이 쉽지 않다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왜 그래요? 고난이 길어지기 때문에. 고난의 삶이 혹독하기 때문에. 여러분, 지치는 거죠. 또 두려워, 두려워지는 거죠. 여러분, 그럴 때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여쭙기보다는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움직이기가 너무 쉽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무엇일까요? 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죠. 여러분, 오늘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예상치 않은 약속들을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나단이 그를 위로하며 네가 왕이 되고 나는 그 다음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울도 벌써 이십사 장에 이십육 장에 걸쳐서 연거푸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내가 안다 얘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서 견고히 설 거다. 또 이십육 장에서도 내 아들 다윗아 네가 복이 있을지어다 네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할 거다. 여러분, 이거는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 다윗의 행하, 다윗에게 일을, 일들을 지금 선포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믿고 조금 더 견뎠어야 되는 거죠. 아비갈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이십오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울 거다.
당신이 여호와의 싸움을 지금 싸우고 있다. 아주 이렇게까지 정확히 얘기해 줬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좀 더 약속의 말씀을 붙잡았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지 않을까요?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좀 더 붙잡아야 된다. 힘들수록 말씀을 붙잡아야 된다. 어려울수록 말씀을 붙잡아야 된다. 오늘 이런 말씀을 붙잡는, 약속을 붙잡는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오늘 주님의 그 때가 있을 것을 믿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여호와께 여쭈어야 되는 겁니다. 사울은 여호와께 여쭙지 못했 않았다는 이유로 그는 왕위에서 쫓겨났어요. 역대상 십 장의 말씀을 보면 사울의 임금에 대한 인생을 평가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 주셨, 주셨다. 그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어려워도 인내하고 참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루하루 믿음으로 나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